아니 이게 나오는 거야?
나와 지금 나와.
빨리.
이거
야, 근데 우리 이거 지금 빨리 그 배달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떠들지도 못하겠다.
뭘 또 들으면 뭘 그렇게 떠들겠냐?
옆에 가지고.
음악 정도 켜놓겠지.
네가 존나 시끄러워.
그래?
아니 양손 편의점에서 사야 되나?
편의점 사야지 안 되면.
인증 있냐?
나 있어.
나 없어. 아니, 검사할까봐 괜히.
아니 검사 안 한다니까.
안 하겠지만.
아니 해달라고 해도 안 해준다고 지금 이 정도 얼굴이면은.
야, 오빠도 한번 가보자.
아, 먹을 수 있는지?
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어거려 씨.
거리네. 혼자 보네.
안녕하세요.
어?
어우 부담스러워.
포장만 된대.
아, 포장만?
포장할까?
아니 다른 거 쭉 보고 왜 그냥 덥석덥석 들어가 버리네?
맥주도 있어.
이런 것도 있네.
맛있겠다, 이거.
야, 여기 뭐야?
또,
어거려 씨.
BBQ인데?
BBQ도 있네.
우리랑
관심이 많네.
일단 빨리 시켜. 아니 뭘 시켜 보고 있다니까 뭐 먹을지.
댕겨라, 댕겨. 풀이다, 풀. 땡기고 열린다, 땡기고.
푸시풀을 모르는. 실내에 테마파크처럼 이렇게 짜놓은 거야.
아.
그래서 막 이름표 떼기 그런 걸 하잖아. 그거랑 똑같이 막 하는 거야.
저쪽으로 나가보면은 그거 아니야?
아니 가보자. 아까 들어왔던 그 아까 그 포차 있는데 그 근처에 문 열려있는 집 있었잖아. 거기 한번 가보자고.
문 열려있는 집 있었다고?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게 입구가 여기였는지 여기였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열로 지나갔어.
절로 왔어. 저기서 왔어.
응, 맞아.
저쪽으로 가야 돼.
아까 봤던 게, 밖에서 봤던 게 여기다.
절로 가야 돼. 절로. 저쪽으로 가야 돼.
장갑 하나 사야겠다.
장갑 있다. 축구할 때 쓰는 거. 많아.
이번에도
아니면
들어가자. 없다 없다.
거기 치킨 사고 편의점에서 또 뭐 좀 사자.
피자 사고. 냉동 아예 돌려놔도 되잖아.
맛있어.
내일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고.
아니 내일 12시 넘으면 내일이야.
내일 뭐 먹을지 생각하자.
그걸로 이제 뭐 먹든지 하자. 근데 꼴면은 상하가 복구해주니까 크게 두려움이 없어.
그치? 1,000만 원 넣어야 되는데.
1억, 난 1억 넣고 싶어.
야, 이거 존나 대박인 상품이네.
난 1억 넣고, 아니 안전자산 안전해.
복구를 아니 근데 복구를 해준다고 한 적이 없어 나는.
근데 커미션 10% 받아먹을 거니까 복구해줘야지.
아니 그건 안 했지.
또 약해졌네 또. 시간이 다가올수록 약해지네.
아니 너 아니 뭐.
그래서 투자 전문가들은 믿지 말란 거야. 이게 말 뱉기는 쉬워.
가까워졌어.
야, 우리 어디로 들어갈까?
여기
여기 큰 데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플래터 3만원 20% 할인해준대 이거.
이거?
이거.
플래토?
이거 먹자 이거.
플래터 하나 사고.
3만원, 3만원밖에 안 해. 다 시켜. 어차피 우리 더 이상 못 내려와.
얼마 안 하잖아. 먹어도 먹고 싶어.
아니, 어?
패스. 야, 이건 어때?
치킨 하나.
감자튀김.
그거 시키자.
아, 여기에 감튀가 들어가 있어.
맞아?
프렌치 프라이드가 있네 그래도 플래터에.
아, 그러네. 오케이.
오, 예리했다.
탁 좋았다.
예리했다.
탁 좋았다.
항상 꼼꼼해야 돼.
응.
시켜. 아니, 몇 번을 물어. 저기 공무원 확인하는 습성인데. 아니, 치킨 이렇게 뜯어 먹는 거 말고.
그래, 순살 베이크.
난 무조건 순살.
순살 베이크.
그러니까 순살. 아씨. 없는데?
순살 베이크 이름이
없어, 없어.
아, 이거 피자잖아.
나 피자 보려고 온 거야.
피자도 하나 먹을 거니까.
그래?
피자 있다면 원래 두 판 먹는 거 아니야, 기본?
아니, 괜히 가격이 되게 한 판은 2만 원인데 두 판은 3만 원이고 괜히 두 판 먹고 싶게 만드는.
두 판 먹어야지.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한다니까.
원래 애땅은 두 판 아니야?
원래 일당 두 판이야.
근데 나는 피자는 사실 페페로니 이런 거 먹어.
그래, 나 똑같은 얘기 하잖아. 나는 포테이토.
나도 포테이토 베이컨.
나는 포테이토.
오케이, 가자.
피자 주문 받고
피자 사시는구나.
크림치즈 포테이토 하나랑요. 사이즈 large?
레귤러 하면 되지 않을까? 우리?
Regular?
레귤러.
레귤러 두 판 하면 되잖아. 아, 원래 바베큐 구워 먹어야 되는데. 편의점 가서.
야, 우리 근데 국물 없잖아.
국물이 없네.
저런 거 하나 살래? 컵라면? 김치가 맛있어.
김치면 하나, 진라면 하나?
그래. 두 개만 해, 두 개만.
아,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젓가락 좀 달.
잠깐만. 그거랑 이거랑은 뭐가 달라?
야, 여기 들어라.
그건 매운맛.
야, 하나만 먹자. 아니, 매운맛 먹자.
앞접시 같은 거 안 사도 되겠지?
안 사도 돼.
앞접시 사야 돼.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
앞접시 사야 돼. 진짜로?
젓가락 한 8개만 있었어요.
아니, 앞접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없어도 된대잖아.
어떻게 먹을 건데?
아니, 거기 피자판도 있고 많잖아.
네?
그래?
앞접시잖아, 그게.
많은 거 맞아?
예.
뭐가 많이 있는데?
뭐가 많대? <laughs> 뭐가 많은지 몰라, 일단.
피자판도 있고. 앞접시가 있어?
물을.
동해 소주가 보기 힘들대.
감사합니다.
아, 보기 힘들다고?
수고하세요. 네.
와.
바로 7만 원 긁어버려.
아, 여기서?
뭐.
여기서만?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그 술집 가서 먹어도 10만 원 그냥 나와.
야, 잘했다.
뭐 안 산 거 같은데 7만 원이라고?
야, 주식으로 벌어놓은 돈 더 썼네.
안 샀어. 더 써야지. 우리 자주 이렇게.
아니, 그걸 술만으로 다 썼다는 게 문제야.
여행을, 아니, 여행을 안 가니까.
야, 피자 받아라. 피자.
어.
내 치킨 받으러 가자.
아무도 안 다니니까.
야, 탁구도 갔다 와라. 또 문제다. 아니 미친.
아, 이거 들으라고.
하나씩 들어야지.
아, 이거 들어.
따따라따따따라따따. 장난은
받으면 되는 거지?
떠지게.
왜 이렇게 신났어?
너 놀러 오니까 좋아. 얼마 만에 자유냐.
많이 묶여 있었니?
많이 묵겠어.
뭐가 그렇게 힘들었던 거야?
아니 못 놀러 가니까. 오늘 안주 파티인데? 야, 근데 우리 탄산 아무것도 안 사가도 되냐? 근데 이 맥주 먹어보고 싶지 않냐? 근데 이 술 먹으러 여기까지 온 거야? 오픽 공부해야 돼. 책 갖고 왔어, 근데.
그만해 좀. 안 할 거잖아.
진짜. 안 하면 나 누락돼.
안 할 거잖아.
근데 이 못 따잖아? 누락이야. <laughs>
안 할 거잖아.
해야 돼.
책은 가져왔지만 안 할 거잖아.
나 공부해보려고. 진짜 한 지문이라도 보고 자려고.
나 먼저 잘게.
잘 자. 기대랑.
어차피 내일 아침 8시쯤에 내가 먼저 일어나서 전화 받고 일어날 거야. 8시에.
<laughs>
8시에 바로 전화 온다. 칼같이 하고.
도라이네.
8시에 컴퓨터를 켜고.
일 좀 그만해라니, 좀. 니 너무 열심히 사는 거예요.
열심히 안 사는데?
열심히 살잖아.
일밖에 안 일하고, 일밖에 안 하는데.
그게 열심히 사는 거야.
그거 열심히 안 사는 거지. 일을 하고 일이 끝난 후에 뭔가를 더 해야 열심히 사는 거지.
그런가? 근데 이거 안주 금방 없어져.
어?
왜 금방 없어지지?
뭐가 금방 없어진다는 거야?
아니, 배고파서 금방 없어져.
피자는 근데 피자는 4조각씩 먹어야 돼.
한정적이잖아.
근데 내 조각 아니야. 이거 세 조각씩이야.
아, 그래?
이거 레귤러라서 6조각이야.
아, 그래?
아, 나 칫솔 사야 되긴 하네.
야, 칫솔도 안 가져왔냐?
난 있어. 챙겼어.
대단한데?
칫솔도 다 있어. 일회용 다 있어.
아, 안 노는데.
아, 얘네는 안 했는데?
응.
쓰레기네.
바로 인정해버리네. 방금 뭐야 그거.
근데 내가 왔던 호텔들은
왜 자신감을 그렇게 같이 터지는
근데 지금 그린 캠페인 때문에 그래서 놨던 거래. 칫솔도 가져왔어?
로션 있어. 칫솔은 내 건 있지. 내 건 있지.
아, 칫솔이 에반데.
네 건 없는데 내 건 있지.
그 김상아 집에서 김상아가 줬던 그 큰 칫솔 그거. 대왕 칫솔 가져왔지.
잘했네.
그게 휴대용으로 좋더라고. 캡이 있어가지고.
좋다니까.
빨리 먹고 자자. 졸리니까.
아, 술 너무 덥다.
어, 덥잖아.
야, 시원하게 해야겠다. 야, 우리 바닥에서 먹자 그냥.
바닥에서밖에 못 먹어.
바닥에.
TV나 켜고.
TV 켜고 음악 켜고, 아니 음악 켜고 그냥 먹자. TV 키면 자꾸 또 시선 쏠려요, 얘들아.
아니야. 응? 샀다? 응? 안 샀어.
엔간하면.
잠깐만, 오늘 존나 내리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이제 저 바다 좀 찍어주라.
바다 좀 찍어놔야겠다.
바다 제발 찍어줘.
오늘 잘못된 정보 알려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아니 오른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오른다고. 떡상 가즈아!
아, 지금 반등이다.
야, 25% 다시 됐네.
놀러 오셔서 주식만 쳐보고 있는 <laughs> 심정이 어떠세요?
미친놈.
바다를 안 보고.
야, 25%씩 또 올랐다. 상 가겠는데. 야, 이 파동으로만 먹어도 10% 먹겠다. 야, 이 파동으로만 먹어도 10% 22% 가면 사, 그냥.
Ocean view.
그리고 25% 팔어. 또 25% 가면 사. 그럼 또 팔어. 이렇게만 팔아도, 야, 한 번만 해보자. 야, 10만 원 한 번만 해보자. 기다려봐. 내가 한 번만 해볼게. 한 주.
10% 됐을 때 쓱 들어간다.
한 주로만 해볼게. 기다려봐. 내가 봤을 때는 상으로 올릴 기세야. 그러니까 최소 5% 먹을 수 있어. 따라올라, 따라와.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차피 올라가고. 방금 25% 있었으면 4% 먹었는데.
이거 걸어놓으면 되잖아.
어우, 난장판이네.
보고 해.
놀러와서 일하는 사람도 있고, 그죠?
22, 22.8. 와, 근데
문이 묵직하네. 묵직해.
21만.
유지해라라는 뜻인데 키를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챙기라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지 않나?
킵, 다들?
아니 보통 이제 그런 약간 그런 거잖아.
알아먹겠지.
그치, 알아먹겠지.
응.
대충 의미는 되잖아.
응. 아니, 그, 동사 안 써. 키? 나가면 돼.
더 살았어야 돼, 너희들은.
어?
너희들 셋 다 더 살았어야 된다고.
아니, 왜?
왜 어렵게 말해?
평가 손익 마이너스 2,000원인데? 한주 나오는데.
다 끝났어? 이거 뭐야? 가자, 야, 이거 좀 들어줘.
뭘?
이거 들어줘, 너무 무거워. 심, 니 이거 좀 들어줘.
잠깐만.
시켜줘.
어떨 뻔?
자, 세차해야 돼, 여기.
야!
이거. 어우, 실내가 좋네요.
야!
왜 대웅제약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응?
주식창들만 엄청 편.
대웅제약? 못하겠다 주식. 안 돼.
안 보면 돼.
그래. 왜 보냐?
일이 일비 하지 마라.
여기 단타로 들어간 거 아니었어, 대웅은? 응. 그러니까 보는 거 아니야?
응?
단타니까?
보는 건 많긴 한데, 그렇게 다, 아니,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할 필요가 없지.
단타라며.
오늘 산 갈 거야.
야, 우리 어디 갈지 좀 쳐주라.
바다 보러 간다며.
아니, 저기 바다도 보고 먹을 거.
순두부 먹는다며.
야, 상하 65,500원까지 내려갔다.
좆됐네.
지금 들어가라. 상하야 지금 들어가라.
지금 들어가라.
미안, 나 들어갔어 이미 66,000원.
66,000에?
어.
<laughs>
미친, 아까 너라며 도라이들.
한 배 탔구나. 한 배 탔구나.
뭔데 이거? 갑자기 들어가래. 무슨 소린가 했어. 개소리 마라.
아, 아직 안 들어간 줄 알았지.
개소리 마라 제발. 예.
미안하다, 66이 복귀가 안 된다.
심석우 저 타점이라고 저기 해가지고 좆됐다. 아무튼 그 심석이 사란 거 사서 잘 된 게 1도 없어. 씨. 아, 근데 진짜로 1도 없는 것 같아.
왜 이래, 1일 비해.
뭐라 하면 1위 1비 하지 마라 그러고.
김동도 200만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대웅?
나 지금 안 보고 있잖아. 그래서.
야, 근데 이제 어디로 바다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왼쪽이 다 바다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반대쪽으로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어차피 가다 보면 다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거야.
아니, 경포대 광장이 있어.
아이고,
아, 알아.
어딘지 알잖아.
광장 뭐하러 가니, 경포대 광장.
아니, 그래도 광장 쪽으로 그래야 차 댈 데가 있지.
그것도 맞지.
불꽃 문 닫아라. 지금 여기 히터 켜놨는데 도라이.
나 67,000원에 매도 걸어놓는다.
개새끼. 아씨.
1,000원 먹고?
응.
3만원 먹는 거네.
근데 먹긴 세금 때문에 먹긴 먹는 거야.
세금 얼마 안 하지 않나?
내도 걸어라 일단.
6, 7에?
어.
그래도 같이.
6, 7에 걸려. 존나 계속 내려가는데? 1일비 하지 말라고 할 거잖아, 심성우. 미치겠다.
야, 대용 마이너스 3만원인데 이게 되나? 매도가?
<laughs> 마이너스 3만원.
이렇게 하면 돼?
야, 저기 우리 오늘 돈 벌려고 하지 않아. 절대인 것 같은데.
아이고, 계속 내려가네.
아이고. 지금 저기 탁경동 첫 거야.
대웅, 다신 대웅 보지도 않을 것 같은데.
야, 6, 7 안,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좆됐어 지금.
지금 물렸는데? <laughs>
<laughs>
야, 나 마이너스 3만 원인데?
심석우 어떻게 할 거냐?
야, 근데 사면 무조건 물려.
<laughs> 미친 새끼.
야, 얘네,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아까 올랐을 때.
지금 대용 다시 올라오고 있다,
오, 다시 올라, 다시 올라.
6, 7에 걸어놨거든?
야, 우리 잘못 왔다. 반대로 가야 된다.
아, 대웅제약 어떻게 해야 되냐?
잘못 왔다. 어떻게 차 돌리냐.
여기서 공투에서 돌려야지. 아, 방금 돌릴라.
아, 위험해.
그냥 놔두지 그냥 불안하.
근데 올라가는데?
응, 올라가는데 갑자기 또? 6, 7까지 갈런지 모르겠지만.
아, 내가 똥 싸면서 한 가격이 맞았네.
왜?
64,800원에 존나 내가 소리 질렀는데.
갑자기 64,000원
야, 그렇게 맞추면은
아니, 아까
그렇게 맞출 것
다
64,800원이라고.
같으면 나도.
맞추지.
그러니까 아니 탁한테 64,800원 그랬어.
맞아.
근데 왜 갑자기 66,000원?
바꿔놨더라고, 근데.
아니 이게 계속 올라가니까 기준선이.
저거 돈 더 없어.
야, 여기 좀 찍어봐라. view 이쁘다, 야.
그냥 아까 트런제가 넣어놓은 거나 그냥 놔둘 걸 그냥 뺐는데.
야, 64,800원이 한숨 참는 거 진짜. 895 밑에는 다 있어. 야, 저거 등대 왜 피사의 사탑처럼 돼 있냐?
야, 외국 그 따라서 저렇게 지었대.
어? 아, 진짜?
그에 따라서. 어.
그걸 믿어? 진짜 도라이들이네 이거.
일단 아무거나 던져보고, 이게 인터넷 루머란 게 그런 거잖아. 던지고 보면 <laughs> 누구나 누가 믿는 거냐.
아, 조심하자. 조심하자.
야, 내 옷을 조심해야지.
오, 여기 이미 기씨 졸라 많구만. 아, 근데 비닐 있네.
비밀이야.
이거 안 뗐네, 아직.
<laughs> 야, 잘해, 좋았다.
큰일 난다. 니 방금 살인당할 뻔했다.
커플들 보기 싫어.
이래.
보기 싫어.
세 명이 커피를 있는데.
야, 너네 왜 다 연애하냐, 나 빼고? 아, 얘는 결혼이지.
난 연애 안 해.
나 연애 안 해.
큰일 날 소리 하네.
심성우 왜 연애하냐?
신서구 왜 연애하냐?
인생 무료하게.
야, 우리 다음엔 여기 와볼까?
아니.
야, 66,000원에 사서 67,000원에 파는데 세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내가 보기엔 이렇게 국내 여행 조금씩 다녀야 될 것 같아.
야, 무령왕릉 같이 생겼네, 저기.
아, 그러네. 자전거 타고 그때 가지 않냐, 우리, 그지?
<laughs> 진짜, 진짜 볼 게 없었어.
무령왕릉? 뭐, 거기 무당들이 엄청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무당?
무당들 많았잖아, 거기. 막, 북치고 막 장 꽹과리치고 하는 아니야.
아, 맞아, 뭐 하고 있었어.
여기 무령왕릉에서 뭐 신내림 받는다고 막 엄청
응.
야, 근데 확실히 경포대가 해운대보단 백사장이 확실히 이 폭이 넓네.
많았잖아.
그게 경포대야 돌아야 돼. 강릉이었잖아. 강릉 나이트.
우리 옛날에 사진 찍었던 거 있잖아. 아니, 나 머리 길고
강릉 나이트 가자 그랬었잖아.
어, 맞아, 맞아.
단체 사진 찍고 걔 누구야?
어.
애들이랑 갔던 거. 여기 경포더라고.
아니, 그니까.
우리 그때 진짜 어렸어.
맞아.
그래.
그 어린 나이에.
야, 우리 군대 막 갔다 왔을 때 아니야?
야, 그 돈도 없고 막 우리는.
그러니까 차 팔려간 거야.
아,
<laughs>
67,700원이네.
안 떨어지네.
내려가네. 내가 말했잖아. 계속 오른다니까.
다시 21만 1,000원까지도.
아, 68,000원이야.
좆됐다.
야, 근데 다시 올라간다, 대웅.
68,000에 걸걸.
야.
말했잖아. 오늘 상한가 간다고.
<laughs> 나 지금 뺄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
내 빼지 말라고 했잖아.
어디서 빼야 되냐고, 지금 어디서 뺄까를 고민하고 있다고.
얘 말 듣고 뺐었어 봐. 말은 그냥 이런 거야.
아, 내가 근데 아까 21만 원에 걸어 놓으려다가 매도를.
아이, 또 그냥. 냅두라고요.
아쉽네.
아니, 본전 찾으면 다시 뺀다.
아, 한 7만원 먹을 수 있었는데.
그지, 자급이네.
21만 내가 5천 원에 샀.
그거 아쉬워할 필요 없다.
아니, 안 맞고.
야, 한다.
뭐를?
부광약품.
어?
부광약품.
빨리 사, 빨리 사.
인가?
주문아.
근데 글씨체가 너무 안 이쁘다.
나 안 할래. 귀찮아. 나 무슨 얘기 쓸지도 몰라. 가져가.
아니, 나 여기 경포야.
나 이거 가져만 가.
3일 뒤에 나에게로.
가자.
3일 뒤 나에게로면은 느린 측정이 아닌데 정상적인데.
야, 근데 이건 여기 뭐야?
같은 거야.
어?
색깔만 다른 거야.
야, 웬만하면 빨간색에 써라.
이름이 같아.
상한가 기후로.
그치.
그렇지, 그렇지.
빨간색이지.
미친놈이네, 진짜. 씨. 아깝네, 진짜.
주식에 미친 자.
미친놈이네.
웬만하면 빨간색이 쓰래.
나 사무용 보면 빨간색으로 교체했어.
이거 빨갱이네. <laughs>
그래도 뭔가
거래 비용도 얼마야?
거래비용 왜 4,900원이 나오냐니?
너 얼만데? 얘는 5,000원인데?
5,025원. 거래비용.
아, 그래?
맞는데? 손익 금액 자체가 왜 6,000원으로 잡히냐, 나는?
6개니까 6,000원 맞잖아.
아, 맞네.
응. 6개니까 6,000원, 1,000원 수익을 본 거잖아.
아, 맞네, 그러면. 맞네. 맞는 거네.
근데 거래 비용이 큰 거네.
근데 왜 이래? 니 1,000원만 벌었냐?
아니, 거래 비용이 똑같으니까 어차피.
거래 비용이 똑같으니까 내가 적게 넣으면 적게 버는 거네.
그치. 적게 버는 갈수록 적게 버는 거지.
똑같네.
차 잘 빠졌네.
이상한데? 진짜로. 그지?
그러니까. 니 이상해.
그지?
세금 존나 떼네.